시작하세요.
네, 다들 예비 중1이시죠? 그렇죠? 네, 저는 오랫동안 자사고를 하고 있어요. 이제 외부에서 대치동이나 마포에서 이제 활동을 하다가 올해 이제 여기 학원 개원을 하면서 이제 초등, 초중고 전체를 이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저를 만나서 이제 저는 입시에 좀 강하다 보니까 일단 맡고 있는 학교에서는 전교 1등부터 5등까지를 이제 매년 배출을 하고 있고, 물론 뭐 등급이 뛰어난 학생들보다는 저를 만나기 전에 좀 낮았던 친구들이 저를 만나서 뭔가 변화하는 그런 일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올해 이제 수시가 이번 주에 다 발표가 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자랑스럽게도 <laughs> 네, 서울대부터 이제 탑 학교에 다들 붙고 저도 많이 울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냥 결과로 증명하겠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친구들을 좀 가르치면서 느꼈던 게 이 아이들이 학원을 어렸을 때 이제 다녔을 때 정말 입시만을 위해서 다닌 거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너는 왜 이렇게 영어를 좀 잘해? 왜 좋아해? 라고 물어보면 영어를 초등학교 때 좀 막 문법 막 일부러 막 입시 쪽으로 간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재밌게 좀 배웠던 친구들이 결국에 끝까지 잘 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영어가 이번에 3%대가 나왔는데 정말 그냥 스킬을 배우거나 이런 친구들은 2, 3등급으로 다 떨어졌던 반면에 어렸을 때부터 영어로 된 책도 많이 읽고 그래서 좀 언어로 이해한 친구들이 확실히 등급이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께서 이제 우리 아이를 지금까지 어떻게 키워 오셨는가, 어떤 아이로 키워오고 싶은가에 대한 질문에 저는 요 장면을 조금 떠올렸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젠슨황이 왔을 때 이 사람들이 막 서로 대화를 하는 게 다 생중계가 됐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사람들이 영어로 대화하는 걸 보고 막 웃고 하는 반면에 자막이 없으면 아예 그냥 놓쳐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의 영어의 최종적인 목적은 그냥 시험 점수 물론 중요합니다. 저는 시험 점수를 높게 받는 건 중요하지만 세상을 어쨌든 이해하는 능력이 영어에 있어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1, 이제 예비 중1에 오는 중등에 대한 아이들은 이제 재미는 조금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글을 읽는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걸 얼마나 잘 받아들이느냐, 해석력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게 머릿속에서 내 나만의 사고로 얼마나 잘 정립을 할 수 있는가를 가장 중요하게 좀 영어에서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등 때는 저희 학원 자체가 이제 언어의 그냥 뼈대를 잡아주는 과정이라면 중등은 좀 언어의 구조라든가 사고력을 키우는 과정으로 세팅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옛날에는 재미로 그냥 문장을 읽었던 친구들한테 문장 구조라든가 아니면 문법에서 끝나지 않고 해석으로 연결되게끔 연습하는 거, 그리고 긴 호흡을 너희들이 어떻게 해석을 좀 사고력으로 받아들이느냐를 좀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엔 빠르게 읽어야 합니다. 네, 고등학교 때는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좀 중등 때 다 완성을 하고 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밑바탕이 되어서 고등이 되면 이제 문해력이 나오고 이제 서술형이 워낙 복잡해지다 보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사고력이 계속해서 발전이 돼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좀 논리적으로 좀 글을 읽는 방식을 가르치고 있어요. 네. 제가 국문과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를 <laughs> 막 전문적으로 배운 사람이고 언어 쪽으로 좀 접근을 하기 때문에 뭔가 문법을 가르치거나 할 때도 뭔가 이해, 네, 요런 쪽에 조금 초점을 두어서 좀 교재도 쓰고 제작도 하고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강의식으로 제가 수업을 합니다. 일단 강의식이 기본이 되고 저희가 초반에는 다 1대1 과외식으로 했었어요. 근데 이게 아예 또 놓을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요새 아이들은 또 일일이 케어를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요일에 있는 클리닉이 무료로 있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1대1로 과외식으로 관리가 같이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우리 아이가 중등 때 해석력이나 논리력을 키우려면 결국엔 어휘, 문법, 독해가 잘 연결이 되어야 되거든요. 네, 그거는 일단 복합, 이 어휘에서는 이제 1대1로 보통 이제 엄청 많이 외우게 하죠. 어학원 같은 데는 막 한 번 올 때 막 400개씩 시험을 보는데 아이들이 과연 이거를 1대1 대응을 시켜서 외우는 게 결국에 영어에서 써먹힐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예문도 보고요. 영영풀이를 다 시험에 녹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단어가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중학교 때 어휘를 많이 외워야 하긴 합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뒤에 가서 저희 특강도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문법은 아이들이 진짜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제가 굉장히 재밌게 설명을 하고요. <laughs> 그럼 이제 원리 기반으로 해서 아이들이 백지 테스트를 보는데 그냥 뭐 문법 개념만 쓰는 건 아니고 자기가 이 문법 개념을 활용해서 너가 얼만큼의 예문을 만들 수 있느냐까지 제가 다 테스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아이들한테 주입시키는 건 너희들이 지금 문법 하는 거 결국 독해를 위한 거야. 문법의 법으로만 이걸 보지 마라 라고 항상 세뇌시켜요, 애들한테. 네. 그리고 이제 독해는 결국 한 문장을 똑바로 해석하는 거. 네. 그리고 문장 간의 결국에 연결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하고 나야 이제 문제풀이를 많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가르쳤던 애들은 고3 때까지도 막 미친 듯이 문제를 많이 풀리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이 문제풀이는 진짜 나중에 뒤로 미뤄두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방이 한 3개 정도로 나뉘어져 있고 반 최대 인원이 8명에서 아무리 많아도 10명을 넘기진 않습니다. 그래서 소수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중등 때는 특강을 제외하고는 다 시중에 있는 교재를 씁니다. 이 교재 자체는 다 어디나 비슷해요. 뭐 어디 특출나게 막 뭐가 뛰어난 건 없고 단지 이 책을 누가 어떻게 가르치고 관리하느냐는 또 다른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반이 제일 낮은 반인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요 친구들은 지금은 이제 중2 아이들이 이제 중2 정도의 수준으로 배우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중1 친구들이 저를 3월에 만났다 보니까 지금 중2가 되었고 이제 얘네들이 N반으로 올라가면 이제 예비 중1이 3월 때 이제 A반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는 순으로 밟고 있어요. 이게 실제로 이제 저희 아이들이 백지 테스트 하는 과정인데요. 보시면은 그냥 단순히 이제 문법만 적는 건 아니고 여기 해당하는 예문들도 다 설명을 해서 제가 뭐 이렇게 틀린 부분은 다 설명을 해주고 있고 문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문제 푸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해석까지 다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가 해석까지 좀 연결이 잘 되어 있는 책이라서 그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를 만나고 초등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월말 평가를 해요. 네, 중고등, 초중등은 다 월말 평가를 하는데 그냥 간이식으로 진짜 뭐 한 6월, 9월 정도에는 좀 재미나게 하기 위해서 그동안 너가 쌓은 단어 정말 쉬운 걸로 이렇게 어떤 왕 뽑기 대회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모의고사 기반으로 한 아이들이 처음 시험 봤을 때랑 두 번째 시험 봤을 때 이렇게 많이 늘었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좀 특강을 설명을 드릴 건데, 중등 올라갈 때 제일 중요해요. 예비 중1 그리고 예비 고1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무슨 특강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요새 대치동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게 어떤 특강일 것 같으세요? 일단 대치동은 독해는 기본적으로 잘합니다. 그래서 문법, 그리고 요새 또 트렌드가 어휘입니다. 애들이 어휘를 너무 안 해요. 이거는 만능 공통이거든요. 그래서 어휘하고 어휘 특강이 보통 겨울방학 때 아침에 한 8시부터 9시 이렇게 1시간 매일매일 가서 그날 정해진 양을 외우고 그냥 오는 거예요. 근데 진짜 박터지게 진짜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저도 그냥 우리 학원에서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딱 두 개, 어휘 특강은 1,500개 단어를 마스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1시간 동안 집중 몰입해서 5주간 1,500단어 완성하는 프로그램인데, 사실 이게 막 단어를 얼마나 많이 외웠냐도 중요하지만 요새 아이들이 이 한 30개 단어를 외우라고 하면 두세 시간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전혀 안 그렇거든요. 제가 실제로 아이들이랑 수업을 해서 5분 줄 테니까 외워. 그럼 20개를 5분 만에 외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학습이 안 된 거죠. 자기가 혼자 머리를 굴리는 노력이 잘 안 되어 있는 거라서 이 자체의 가장 큰 목적은 자기가 짧은 시간에 외우려고 머리를 쓰면서 암기머리를 좀 향상시키자. 지금 중1 때 그게 가장 큽니다. 그리고 또한 아이가 1,500개를 마스터하려면 이게 정해진 기간 동안 자기가 목표량을 세워야 돼요. 그래서 목표량을 좀 채우는 경영을 하면서 어쨌든 장기적인 영어 실력을 좀 쌓자는 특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분 동안 리스닝을 먼저 들려줄 거예요. 책은 다 공통입니다. 제일 필요한 게 중1 때 동사만 외워도 후회는 없어요. 아이들이 주어 동사를 진짜 못 찾거든요. 그래서 동사 1,500개만 외웁니다. 그래서 15분 동안 같이 리스닝하고 암기하고 예문 보면서 어휘 연습을 하고, 테스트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문과 영영풀이를 다 섞어가면서 볼 겁니다. 그래서 몇 번을 오든지 간에 본인이 1,500개만 완성하면 그냥 푸짐하게 이제 상품을 <laughs> 전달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두 번째는 문법 특강인데요. 요거는 이제 저희 자체 교재로 할 거예요. 그래서 사실 뭐 시중에 좋은 책도 많지만 지금 개정된 교과서에서 중1에 들어가는 문법 중에 제일 좀 까다롭다고 아이들이 여기는 문법만 제가 sorting을 해서 제가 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1주차 때부터 7주차까지 제일 싫은 것만 해놨거든요. 품사 제대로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은 아직도 많아요. 네, 단어는 사자 들어가고 어자 들어가는 그 개념 자체 모르는 친구들부터 동사의 시제, 시간 언제 일어났는지, 그리고 3, 4주차는 이제 동사를 기반으로 알면 to부정사 동명사를 진짜 어려워하는 게 이게 to가 붙고 ing 붙는 거에 있어서 애들이 명사가 된다, 형용사가 된다 이런 역할 부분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 개념과 그리고 that절은 이제 문장이 확장되어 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절로 확장을 시키는 거, 그리고 제일 싫어하는 형식까지 마지막 주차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저희 관리는 들었다. 물론 듣는 거 중요하죠. 수업에서는 제가 정말 열심히 할 거고 소화까지 시키는 게 이제 저희 학원의 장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면이나 구두 테스트를 무한 반복을 해서 이제 계속 테스트를 보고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수요일에 1대1 과외실로 좀 코칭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든 문장 뭐 부족했던 부분은 이날 와서 그냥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일은 무조건 필수 클리닉이 들어가서 만약에 너무 잘해, 아이가 수업도 잘 따라오고 한다면 일주일 동안 배운 주간 테스트를 볼 겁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배운 거 소화까지 좀 시키도록 하고요. 학습 관리 문자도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저희가 중학교 때부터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실제로 대치동에서 마감 쳤던 거고, 수강 만족도 항상 이제 거의 100%를 달성하고 있어요. 애들한테 저는 사실 학부모보다는 애들에게 좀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어떤 학부모님들은 좀, 왜 이렇게 많이 전화가 안 오고 하지? 하지만 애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고 애들의 어떤 의견도 되게 많이 묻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물어가면서 제가 좀 보완의 부분을 또 찾고 그렇게 하는 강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저는 좀 여러 학원에 있으면서 그 학원에서 좀 부족했던 점을 제 학원에서 좀 보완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조교 운영이라든지 이런 거는 최소화하고 제가 직접 참여하고 제가 피드백 주고 이런 거를 좀 기반으로 중학생들은 제가 지금 끌어가고 있습니다. 암기도 자율로 맡기는 건 아니고 필요한 경우에는 제가 안 외워지는 단어는 제가 쉽게 외우도록 해줘요. 네, 제가 실제로 그렇게 외웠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 실제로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했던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 방에 가시면 제가 어렸을 때 공부했던 노트도 다 쌓아놨어요. 그래서 너희들도 좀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동기부여도 많이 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좀 아이가 지금까지 다녔던 학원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운영을 하는, 네, 학원이니까 이렇게 세상을 잇는 영어로 바뀌는 순간 만들어 드리겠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